고요. 자, 이 문제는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세타의 값을 구하래. 그냥 주어진 등식에 맞춰서 넣은 다음에 얘를 만족하는 세타의 값 찾아주면 되거든. 일단 왼쪽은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니까 x 자리에다가 x 더하기 h 넣어서 얘 마이너스 fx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는 h 곱하기 f prime x에다가 x 대신에 x 플러스 세타 h가 들어간 거잖아. 자, 얘를 미분하세요. 그러면 2x 플러스 a가 되고 여기에 있는 x 자리에다가 x 대신에 얘 싹 넣어서 얘를 만족하는 세타의 값 찾으면 된다 이 말이야. 이해됐어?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2에 x 더하기 세타 h 더하기 a 얘를 만족하는 세타. 됐니? 자, 전개해주면요. x의 제곱 더하기 2hx 더하기 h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ah 더하기 b 빼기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는 2h 분배해주면 2hx 더하기 세타 곱하기 2h제곱 더하기 ah. 그 다음 이제 요거 요거 사라지고 얘, 얘 사라지고 얘, 얘 사라지고 남는 게 2hx 더하기 h제곱 더하기 ah는 이거 분배하지 말 걸 그랬나? h에서 그냥 약분하면 되네. 요거니까 h, h, h 하나 약분. 그럼 남는 게 2x 더하기 h 더하기 a는 2x 더하기 2세타 h 더하기 a. 그래서 2x, 2x 사라지고 aa 사라지고 우리가 찾을 건 세타니까 세타는 2h분의 h가 돼서 세타는 2분의 1이다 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